이 아침 묵상의 말씀은 민수기 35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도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오늘 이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도피성을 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동해 3개, 서해 3개, 모두 6개의 도피성을 만듭니다. 도피성을 만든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이 성경 본문 가운데 부지중에 라는 이야기. 부지중에 살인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부지중에 라는 이야기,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는 늘 무엇을 보고 판단합니까? 결과를 보고 판단합니다. 그 내용의 뜻을 헤아려 보지 않고 사람을 죽였으면 살인자, 이혼을 했으면 이혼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사회 속에서 많은 것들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정의 폭력에 견디지 못해서 자녀가 어머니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버지를 막아서도 밀치다가 그만 아버지가 넘어져서 뇌진탕으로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아들을 우리는 과연 살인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만약에 결과론적인 살인자의 자리를 벗어나기 위해서 그러면 그의 어머니가 남편이 폭력 속에 죽어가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죽어가는 어머니를 바라보는 것이 자식의 도리이겠습니까?
가정 안에서 자녀 학대, 아내 학대를 견디다 못해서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이혼을 결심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그 사람을 가리켜서 이혼한 사람이라고 비난을 합니다. 그러면 그 여인은 가정폭력에 시달리면서 자녀들까지 희생시켜가면서 그 아픔을 겪어야 되겠습니까? 심지어 그것을 견디다 못해서 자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 부지중에라는 고의적인 뜻이 아니라 부지중에 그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 정당방위를 하다가 일어난 사건이라면, 그 사람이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길이라면 그를 보호해야 한다는 것이 오늘 이 성경의 뜻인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결과만 가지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내용을 판단하고 그 내용에 따라서 때로는 보호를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적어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 가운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결과만을 가지고 말하지 마십시오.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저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생각하면서 때로는 감싸주고 보호해야 될 모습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호하시는데 그리스도인들이 그걸 헌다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보호하신 것을 우리 또한 보호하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길이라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인 것만 가지고 판단하지 마시고 그 결론이 있기까지 그 내용을 분석하고 오늘 이 성경 속에 나타나 있는 대로 부지중에, 즉 어쩔 수 없이 고의가 아닌 그런 모습으로 결과를 만들었다면, 아니 결과를 나타냈다면 그 사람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오늘 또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파악할 때 항상 내용을 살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부지중에라는 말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봅니다. 하나님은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인생들을 보호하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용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결과만을 가지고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시는 것을 헐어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 때 내용을 살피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헤아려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